시내산의 영광, 모세와 두 번째 언약. 첫 번째 돌판이 깨진 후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어요. 전에 있던 돌판과 똑같은 두 개의 돌판을 깎아라. 내가 다시 그 위에 나의 율법을 기록할 것이다. 모세는 망치와 정을 들고 시내산 아래에서 새 돌판을 정성껏 다듬기 시작했습니다. 돌판을 준비하는 모세의 마음은 하나님께 대한 깊은 존경심과 감사로 가득 찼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모세는 다듬은 돌판을 들고 시내산을 다시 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모세에게 홀로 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산꼭대기에서 모세는 간절히 하나님을 기다렸어요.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해 주시기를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모세가 정상에 이르자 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서 내려오셨고 모세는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 앞에서 당신의 이름을 선포하시며 지나가셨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순간에 모세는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압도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그분의 목소리는 산을 울렸지만 그 말씀의 뜻은 놀라운 사랑과 용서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시지만 잘못을 그냥 넘어가시지는 않는 공의로운 분이심도 분명히 하셨습니다. 모세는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언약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방신들을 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 등 새로운 율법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돌판 위에 열 가지 계명을 손가락으로 직접 새겨주셨습니다. 모세는 사십 주야를 시내산에서 보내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진 두 개의 돌판이 들려 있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너무나 가까이 있었기에 그의 얼굴 피부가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인해 찬란하게 빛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백성들이 모세를 맞이하기 위해 나왔을 때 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특별히 모세의 형 아론이 모세의 얼굴을 보자마자 겁을 먹었어요. 아론은 그 빛을 직시할 수 없어 뒤로 물러섰습니다. 모세의 얼굴에 깃든 영광은 너무나 거룩하고 놀라웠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과 새로운 언약을 전했습니다. 빛나는 얼굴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모세의 모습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을 생생하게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대리자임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 빛이 너무 강해서 백성들은 모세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백성들과 이야기할 때가 아니면 빛을 가리기 위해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어요. 그 수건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겸손의 표시이기도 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이야기하기 위해 성막, 회막으로 들어갈 때마다 수건을 벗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했고 그 영광이 그의 삶을 바꾸었습니다. 모세의 삶과 빛나는 얼굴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분인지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해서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